자, 오늘 저희 유튜브 구독자님이 잠깐 오셨는데, 이제 그랜저HG 차량이에요. 이제 여기 리어 휀다에 예전에 이 판금 도색을 했던 부분이 이렇게 충격에 의해서 크랙이 가면서 떨어져 나간 겁니다. 한번 오늘 이거 간단하게 작업해 보겠습니다. 다 떼내야 돼, 떼내야 돼.
그래서, 예, 제가 한번 여쭤본 게 저번에, 아, 어차피 거기가 들려있는 부분이기 때문에,
아, 다 떼야 돼. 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 왜냐면 이게 금관이 있으면 나중에 다 문제가 돼서, 예.
예, 일어나죠. 예.
어우, 생각보다 크다. 이 정도면 간단하지 않은데요.
음, <laughs>
<laughs> 예. 물론 이제 저야 뭐 상관없는데, 저도 실패 확률이 약 한 15% 정도는 있어요.
음,
아, 무겁다.
근데 기존에 어디까지 판금도색 된 건지도 몰라서,
중고로 사셨구나.
예, 예,
아, 다 안 찍으셔도 됩니다. 지금 보니까 굉장히 많이 이게 들떠 있어서 요만큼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, 일반적으로 들뜬 부분들은 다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이제 나중에 부착상에 문제가 없습니다. 자, 이제 사포로 갈아내 보겠습니다.
예,
아니, 이게 도와줘서 될 게 아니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.
예.
이거 뭔지 하시니까 마스크 좋은 거 쓰고 계시구나.
아, 아, 마스크 제가 드릴게요. 마스크 갖고 왔는데.
아, 괜찮아요. 저도 있어요, 저도.
아,
이거 커버링을 좀 해야겠다.
나중에 또 여쭤볼 것 좀 한번 여쭤봐야겠.
지금 이거 단낮추기 작업이에요. 퍼티를 여기 도포를 할 건데, 뚝 끊어진 데다 이 안에다 퍼티를 채우면, 아, 설명이 안 되네. <laughs> 아, 오늘 바빠, 바빠.
정신이 없으셔서.
예, 지금, 원래 도장 작업은 절대 급하게 하면 안 돼요. 어제도 면접 두 군데 저도 보고,
음,
한 군데가 붙어서 좀 심적 여유가 조금 생겼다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, 지금.
아. 그래서 퍼티가 이쪽에 잘 붙게 하는 작업이잖아요.
그것도 그거고, 좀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하려고.
예, 예.
아무리 뚝 끊어진 데다 딱 맞춰서 넣으려고 해도 그게 안 돼요.
음, 네.
나중에 크랙이 생겨요, 거기. 적당히 하고 진행하겠습니다.
네. 여기가 되게 도장이 두꺼워서 한번 덧방된 거라.
모든 그 공정에 대한 그 원리와 그러니까 어떤 그런 각각 시간, 건조 시간, 그리고 요령 다 알고 보면 별거 아닌데 하나라도 놓치면 아예 작업이 안 돼요.
네네. 네. 그냥 나라시 작업 한다고 해도 그 이전에 여기를 완전히 탈지제로 하는 게 진짜 중요하잖아요.
예. 그쵸.
또 잘 붙게.
그쵸.
근데 그런 거를 예전에는 몰라서.
지금 물티슈로 하고 해주시니까 이제
예. 이거 갖고 오긴 했는데. 이게 근데 이것도 장인지로에서 한 거라 좋은지는 모르겠어요.
경화제가 똑같아요. 똑같은 거예요. 혹시 헤라 좀 제 거에서 꺼내주실래요? 고무 헤라나 아무거나?
제 거 아무거나 해라 드릴까요?
네네. 좀 더 하자.
아이고, 근데 요런 데 묻어 있어갖고 한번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네.
네, 됐습니다.
근데 끝에가 좀 그죠?
안 좋다, 안 좋다. 잠깐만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요런 애라면 안 되나요?
네, 괜찮습니다. 네. 자, 찍어주세요. 이거 아이언 퍼티입니다. 어이씨, 먼지. 안 돼. 오늘 기온이 몇 도나 되나요? 지금 날씨가?
오늘 아까 보니까 영상 12도던데요?
아, 날씨 좋네.
굉장히 따뜻한 날이에요.
아, 저도 그게, 이것도 5년 전에 직장이 하도 불안해서 배워둔 건데,
네.
쓸모가 많더라고요. 근데 진짜 웃겨요. 돈 줘도 안 해줘요, 친구들. 가족들 차만 해주지.
네.
뭐 생색내는 게 아니고 그냥 사실 구독자.
한 번만 찍어주실래요? 띵! 무릎 소리 났다. 띵! 한번 찍어주세요. 이거 초보자들은 이렇게 너무 매끈하게 바르려고 하지 마시고요. 그냥 어차피 이거 깎아낼 거니까 석고대패 쓰실 분들은 그냥 두껍게 붙인다는 느낌으로 예쁘게 안 바르셔도 됩니다. 네. 끊어주세요. 석고대패 없는 게 맞았겠네요, 이거는.
아,
너무.
적당하게 발렸나 보네.
예.
예.
사실 이렇게 하이 포인트가 팍 나와버리면 다시 발라줘야 돼요.
네네네. 예.
사실 돌려서 섞으면 잘 섞이긴 하는데 경화제가 돌려서 섞으면 단점이 안에 기공이 많이 생겨요.
음. 경화제가 골고루 섞이는 것도 진짜 중요하네요.
진짜 중요해요.
예.
저도 얼마 전에 아이 거
네.
싱싱카가 고장나서 퍼츠로 붙여줬는데 경화제 제대로 안 섞었더니 손가락이 푹 빠지더라고, 어느 부분에서.
음. 음.
하루 지났는데도.
안 섞인 부분은.
그렇게 경험을 해봤는데도 계속 그렇게 실수를 한다니까요.
네.
안일하게, 한 과정이라도 안일하게 생각하면 그렇게 됩니다.
보통 이 평탄화 작업이 한 번, 퍼티 한 번으로 끝나는 경우는 없죠. 거의 한 두 번 정도?
한 번에 끝나면 안 돼요.
그쵸.
아까 전에 그 작은 부위의 경우에도 두 번, 일반적인 판금은 세 번은 들어가야, 그리고 잘 예를 들어 작업이 끝났다고 내가 느끼잖아요. 느꼈더라도 이런 데도 얇게 한 번 더 당겨줘야 돼요.
네. 그 영상에서 나왔던 신나 섞어서 마지막에 하는 거는,
이거는 그거 말하기보다도 혹시 내가 더 갈아냈거나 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.
네.
지금 이 120으로 면을 잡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220 가겠습니다. 됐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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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400방 가겠습니다. 그냥 하지 마시고 꼭 아대방 대고. 여기 장인지로에서 이거 이액형 clear Y5 은색 색상 서페이서 블렌딩 신너 준비했습니다. 먼저 서페이서 뿌려줄 거고요. 그 다음에 베이스 뿌려주고 건조시켜준 다음에 투명 올리고 나머지 그 투명 날린 부위에 블렌딩 치겠습니다. 자, 탈지제입니다. 탈지제는 왁스기나 기름, 이제 기름기를 제거하는 겁니다.
자, 혹시 천방사폭 있을까요?
네.
천방이나 이천방. 서페이서 가겠습니다. 이게 나름 그 리버스 마스킹 원리예요. 이렇게 되니까 들어가도 칠이 뜨고 안 끊기고.
음, 음,
얘를 원래 서페이서가 여름철에는 30초면 말랐는데 겨울철에는 3분은 잡아야 돼요.
네.
난로로 하면 한 1분 30초? 자, 찍어주세요. 자, 2차 가겠습니다. 서페이서 2차입니다. 아, 여기도 마스킹 해야겠는데. 자, 마지막 서페이서 3차 가겠습니다. 서페이서 맞죠?
아, 거기는 살짝 묵게. 음,
그래서 그 서비스로 해주는 범퍼 부분 도색이나 이런 것들은 락카서페 많이 쓰고요. 그래서 철판이나 문 한 판으로 들어가는 것들은 공장에서 이렇게 두 가지를 혼용해서 많이 쓰죠.
음.
원칙적으로 얘는 그냥 안 하는 것보다 나은 정도?
면 되게 잘 나온 것 같은데.
자, 참고로 제가 업자가 아닙니다. 정비소 공업사 사장님들 제발 저 업자 계속 댓글에 댓글 다시는데 저 업자 아니고요. 저 현재 그 사무직 그 공무원에 종사 중입니다. 되게 구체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, 그러니까 절대 업자 아니고 돈 안 받고 작업하는 합법적인 작업입니다, 여러분. 절대 오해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항상 서페이서를 한 후에는 그 1000방이나 이 은색 같은 경우는 약 1500방으로 해주셔야 나중에 이제 기스가 남지 않습니다. 자, 이제 처리 작업이 끝났고요. 항상 서페이서를 작업한 후에는 마스킹을 다 떼주셔야 돼요. 그래야 됩니다. 네, 서페이서 하고 나서는 무조건 마스킹을 다 떼고 새로 마스킹을 해주셔야 됩니다. 네. 은색 페인트 뿌릴 텐데요. 은색은 더 많이 잘 흔들어 주셔야 돼요. 이 안에 메탈릭 입자. 메탈릭이 뭐냐면 그 알루미늄 가루인데, 알루미늄 가루가 이렇게 딱 길쭉하고 납작한 모양으로 생긴 고운 알루미늄 가루가 많이 들어있어요. 근데 걔네들이 이제 여기 균일하게 잘 붙으려면 균일한 압력, 그리고 이 철판의 적당한 온도, 그리고 거리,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건조, 너무너무 기억할 게 많죠. 그래서 최대한 흔들어주고 따뜻하게 데펴주고, 그리고 도장할 부위에도 난로로 최대한 잘 데펴서 페인트가 잘 안착할 수 있도록 최적의 환경을 조성해 줘야겠죠. 그런 상태에서 뿌려줘야 은색은 페인트가 잘 먹습니다. 물론 다른 색깔보다 특별히 어려운 건 아니에요. 다른 색상들도 이런 조건들을 맞춰주면 더 작업이 잘 되니까요. 그런 것들 기억해 주시고, 이제 컬러 페인트, 정확한 명칭은 베이스예요. 베이스. 베이스라는 게 그 페인트 수지 이름이거든요. 고유명사인데, 여러분들 이걸 보고 라카라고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. 라카는 이 깡통 이름이 라카가 아니에요. 페인트 이름, 우리가 수성 페인트, 유성 페인트 말하듯이 그 수지 이름이 라카인 거고, 이건 라카가 아니에요. 이거는 자동차 보수용, 그러니까 공업사에서 쓰는 것과 똑같은 재료입니다. 네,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이제 가보겠습니다. 자, 아주 좋아. 그리고 자신 없으면 한쪽 방향으로만 가시면 돼요. 한쪽 방향으로만 이렇게. 1차는 항상 가볍게, 은폐가 될랑말랑.
다 하고. 자, 2차 가겠습니다. 충분히 많이 뿌렸어. 자, 마지막 3차 베이스 올리겠습니다. 자, 베이스가 컬러 페인트인데요. 만약에 은폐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사실 햇빛으로만 알 수 있어요. 햇빛, 강력한 직사광선. 안 됐으면 집에 가서 다시 하세요. 마지막은 거리를 좀 띄어서, 한 뼘 정도 거리를 띄어서 마지막만 좀 뿌리는 게 달라요. 그렇지만 멀리서 이 앞 분사력 좋게 해가지고 멀리서 짝짝짝짝 뿌리면 색깔이 밝아지고요. 박아 뿌리면 색깔이 좀 진해지는 경향이 있어요. 그리고 얘도 구입한 지 1년 이상 넘으면 조금 칙칙해져요, 색깔이. 이 안에 알루미늄 가루가 녹으면서. 자, 원래는 은색은 한번 베이스를 뿌려주고 다 건조된 다음에 노란색 송진포, 그 송진이 묻은 부직포 같은 거예요. 그걸 한번 닦아주고.
이게 묻은 거 아닌가요? 좀,
예? 아닌 것 같은데.
어.
아무튼 닦아주고 뿌리고 닦아주고 뿌리고 이걸 해야 더 깔끔하게 나오는데, 뭐 저희가 뭐 업자가 아니지 않습니까? 뭐 송진포 하나 뭐 생략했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니고, 예, 그냥 한번 할 텐데 이거 뭐지? 사장님 탈지제 묻혀서 좀만 주세요. 여기 좀 닦아봐야겠어 이거. 이게 시험 도포를 해보셔야 돼요. 이게 균일하게 분사가 잘 되는지. 여기 사장님이 난로로 이렇게 툭 쳐가지고 이게 기스가 난 거예요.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런 셀프 도색 하시다 보면 이런 거 생겨요. 난로로 말리다가 툭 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사실 셀프 도장에서 요 정도 생기면 뭐 실패라고 하기까지는 뭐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타협을 보셔야 돼요. 예, 이런 것도 사실은 저는 좋은 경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클리어 투명 올려보겠습니다.
드릴까요? 여기네, 여기. 여기. 정확히 이 부위에만 딱 뿌려줘야 돼요. 그죠? 그래서 처음에 뿌리면 더 후해지는 것 같은데 나중에 녹아요. 그래서 이 정도에서 끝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 이 정도. 되게 소심하죠, 얘는.
네.
얘는 무조건 소심하게 뿌려야 돼. 안 뿌린 것만 못해. 잘못 뿌리면. 자, 결과물 영상입니다. 자, 아까 전에 건조한다고 그 난로로 찍은 게 좀 많이 아쉽긴 해요. 그런데 뭐 여러분들 셀프 작업 하시다 보면 이 정도는 사실 양반입니다. 네, 양반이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전에 그 퍼티 떨어졌던 거 이만큼 지금 퍼티 발랐잖아요. 어느 정도 평탄화 잘 나왔고요. 그래서 요거 어디 판금도장한테 맡기려면 그래도 뭐 한 10만원은 최소 주셔야 되잖아요. 셀프로 요 정도 하고 다니시다가 누가 이제 박으시면 그때 공업사에서 수리하셔도 뭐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 누가 보지 않아요. 여기도 칠 까졌잖아요. 여기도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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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요게 먼저 보여요. 말도 안 돼. 그냥 다니시고 제가 기도할게요. 누가 와서 살짝 박아주기를. 예.
여기까지.
그래요. 제가 기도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우선 타시고 이대로 만족하시고 될 것 같고.
아유, 아유, 별 말씀을, 아유.